네, 인생이 내 마음대로만 된다면, 또 내 생각대로만 된다면 별로 염려할 것이 없을 것 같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내 인생이 내 생각과 내 마음대로 잘 안 되죠. 저도 그런 것을 많이 경험하는데요. 그래서 우리 삶에는 어쩌면 염려가 끊이지 않는 것 같습니다. 오늘 부디 수요 기도회를 또 수요 예배를 찾아오신 여러분들의 마음속에 염려와 근심, 절박한 심령으로 나오신 분들이 있다면 오늘 성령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통해서 강력한 위로를 받으시는 귀한 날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특별히 그런 분들에게 하나님의 평안이, 위로가 있기를 또한 거듭하여 축복드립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라. 사실 하나님께서 최근 저에게 주신 말씀입니다. 제가 유학을 결정하고 나서 절박한 일들이 많았습니다. 우리 하나님이 제 인생을 제가 원하는 방향으로 잘 인도하시지 않더라고요. 유학을 결정하고 학교에 합격하고 그 기쁨도 잠시 우리 코로나19 때문에 제가 직접 미국에 가는 길이 막히게 되었습니다. 다행히 하나님께서 온라인으로 수업을 들을 수 있게 되어서 지금 제가 미국에 있는 신학교에 온라인으로 수업을 들은 지도 1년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첫 학기가 마무리될 즈음에 제 마음에 염려가 생겼습니다. 하나님께 기도했죠. 아버지, 저 다음 학기 등록금이 없는데 어떡하지요? 공부를 하면서 시간이 날 때마다 하나님께 간절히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그러던 중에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누고 있는 말씀 빌립보서 4장 6절 말씀을 보여주셨어요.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아라. 제가 이 말씀을 받고 아주 우연히 또 하나님의 응답처럼 지인을 통해서 한 장학회에 대한 소식을 듣게 되었습니다. 그 장학회에서 장학생으로 결정이 되면 1년 동안 저의 이제 학비를 지원해 준다는 내용이었어요. 저는 하나님께, 아, 하나님께서 이렇게 응답해 주시는 거구나. 내가 말씀을 받자마자 하나님이 이 장학회를 발견하게 하셨으니 분명 하나님의 뜻이 있겠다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학기 중에 굉장히 바쁜데도 불구하고 그 장학회에서 요구하는 서류들을 굉장히 꼼꼼하게 잘 열심히 만들었습니다. 간절히 기도하는 마음으로 자기소개서를 한자 한자 썼고, 미국에서 이제 서류들이 날라와야 되니까 그 기간에 맞춘다고, 그 서류들을 기간에 맞춘다고 고생을 많이 했습니다. 다 제출하고 나서 이제 내 손을 떠났지 않습니까? 발표일까지 한 달 정도 시간이 남았더라고요. 제가 뭘 해야 되겠습니까? 당연히 기도겠죠. 그래서 저는 정말 간절한 마음으로 매일매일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발표일이 거의 다 되었을 때 장학회로부터 한 통의 메일을 받았어요. 거기서 뭐라고 했냐면, 코로나19로 인해서 장학위원들이 모이질 못합니다. 그래서 발표를 한 달 정도 미루겠습니다. 라는 메일을 받았습니다.
여러분, 제가 그 당시에 딱 한 달 뒤면 뭐였냐면 그 다음 학기가 시작되기 바로 전주였어요. 그러니까 저는 하나님이 내 인생을 통해서 드라마를 쓰시는구나. 기가 막히다. 제가 하나님의 타이밍은 역시 기가 막히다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믿음을 가지고 제가 정말 더 적극적으로 기도를 했어요. 우리 아내와 함께, 사모님과 함께 밤마다 우리 하나님 앞에 매달리면서 기도를 했었습니다. 그렇게 이제 두 달의 긴 시간이 지났습니다. 이 기도의 시간이 지나고 드디어 발표일이 되었습니다. 전날 당연히 밤잠을 설쳤고 아침에 저절로 눈이 빡 떠졌습니다. 제가 바로 그 장학회 사이트에 딱 들어가서 발표자 명단을 바로 확인했죠. 딱 확인했습니다. 어떻게 되었을까요, 여러분? 시원하게 떨어졌습니다. <laughs> 아무리 찾아봐도 없어요. 제 이름이 제가 세수를 하고 와서 다시 한번 가봤는데 또 없어요. <laughs> 착오가 아니었습니다. 제 이름을 찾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때 저는 이제 깨달았죠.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라. 하나님께서 저에게 주신 이 말씀은 바로 그 순간을 위한 것이었습니다. 저는 낙심하려는 마음을 붙잡았어요. 그리고 억지로 하나님께, 아버지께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버지께서 제 아버지신데 저에게 더 좋은 것을 예비하셨으리라고 믿습니다. 말씀대로 저 아무것도 염려하지 않겠습니다. 그리고 저는 다음 학기를 무사히 일단 등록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염려 안 하고 사는 사람이 있을까요? 누구나 성공한 이야기를 좀 드러내고 자랑하고 싶어 하지만 사실 방금 제가 드린 제 이야기는 어쩌면 실패한 이야기입니다. 저희 실패한 이야기가 사실 부끄럽지 않은 것은요, 아버지께서 저를 향해서 너 실패다 말씀하셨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오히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기수야, 아무것도 두려워하지 마. 내가 네 아버지야. 그리고 오늘 같은 성령을 통해서 여러분에게도 저에게 말씀하셨던 그 아버지께서 똑같이 말씀하셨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아라. 내가 너의 아버지다. 그런데 어떻게 해요? 그렇다면 어떻게 우리가 염려하지 않을 수 있을까요? 하나님은 눈에 안 보이시잖아요. 하나님은 내 눈에 보이시지 않는데 반면 내 눈에 내 문제들은 너무 잘 보이는데요. 내 통장이 눈에 보이고 내 직장 상사가 눈에 보이고 내 가정의 어려움은 눈에 보이고 내 아이의 학업 성적은 눈에 보이고 내 질병은 너무나도 선명하게 내 눈에 보이지 않습니까? 그럼 우리가 어떻게 염려하지 않고 살 수 있을까요? 지금 바울은 그냥 해보는 이야기일까요? 하나님은 그냥 우리에게 던지시는 말씀일까요? 염려 안 하고 사는 게 불가능하지만 그래도 뭐 그냥 도전해봐라 이런 걸까요? 저는 그렇지 않다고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한번 우리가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염려가 어디서 나올까요? 염려의 출처가 어딜까요? 정말 여러분들의 삶의 문제에서 염려가 나오는 걸까요? 사실 아닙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의 마음에서 염려가 나옵니다. 여러분들의 생각에서 염려가 나옵니다. 우리에게 믿음이 있다면, 하나님이 내 아버지시라는 그 소망이 있다면, 문제가 많은 삶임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마음과 생각에서 무엇이 나오냐면 감사가 나옵니다. 찬양이 흘러 넘칠 겁니다. 그 장면 한번 보여드릴까요? 비록 무화과 나무가 무성하지 못하며 포도나무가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밭에 먹을 것이 없으며 우리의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없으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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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을지라도 기뻐하며 즐거워할 것이다. 여러분, 하박국의 삶에서 상황이 무엇이 해결되었으며 무엇이 만족되었습니까? 그저 그는 마음속 깊은 곳에서 믿음이 용솟음 치니까 주체할 수 없는 기쁨에 사로잡혀서 하나님의 구원하심을 찬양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가 염려하지 않을 수 있는 이유를 이렇게 말씀하신 겁니다. 우리 4장 7절 보실까요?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자, 여기서 보시면 앞부분에 하나님의 지각이 나옵니다. 하나님의 지각. 그러니까 하나님의 마음과 생각이 무엇을 낳는다고 얘기를 하고 있냐면, 하나님의 지각, 그러니까 하나님의 마음과 생각이 무엇을 낳냐면 평강을 낳습니다. 반면에 그 평강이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단단히 지켜야 할 필요가 있답니다. 그 하나님의 지각에서 나온, 하나님의 마음과 생각에서 나온 그 평강이 우리의 마음과 생각, 우리의 지각을 지켜야 한답니다. 왜 그럴까요? 우리의 생각과 마음, 우리의 마음과 생각은 항상 오늘 6절에서 얘기한 것처럼 무엇을 낳냐면 염려를 낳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마음에서 무엇이 나오는지 좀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마가복음 7장 21절에서 23절을 보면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속에서, 곧 사람의 마음에서 나오는 것, 우리 마음에서 무엇이 나오냐면 악한 생각, 음란, 도둑질, 살인, 간음, 탐욕, 악독, 속임, 음탕, 질투, 비방, 교만, 우매함, 이 모든 악한 것들이 다 속에서 나와서 사람을 더럽게 하느니라. 뭐죠? 한마디로 시궁창입니다. 우리의 마음이 시궁창과 같답니다. 여러분, 우리의 마음은 이렇게 시궁창과 같아서 가끔 비가 와서, 비가 오는 날, 그러니까 인생의 역경이 있는 날, 그런 날이면 이 시궁창이 넘쳐서 맨홀 뚜껑 위로 막 오물들이 흘러 넘쳐요. 그것을 뭐라고 하냐면 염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마음이 원래부터 사실 시궁창은 아니었거든요. 예수님은 우리의 마음을 무엇으로 빗대어서 얘기하셨냐면 바로 집으로 말씀하셨습니다. 이 집이 이렇게 시궁창이 된 이유는 마음의 쓰레기 더미라고 할 수 있는 죄가 자꾸만 우리를 장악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원래 우리 마음은 아름다운 집이며 생명의 좌소입니다. 솔로몬은 이렇게 설명했죠. 잠언을 통해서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이거 말씀은 시작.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여러분 너무 잘 알고 계신 말씀이시죠. 우리 마음은 생명의 좌소입니다. 우리 마음에서 원래 생명이 움트는 곳이었어요. 근데 우리는 죄 때문에 시궁창을 만들고 그 시궁창 속에서 계속해서 염려라는 냄새를 풍기고 있는 삶을 살아야 된다는 것이죠. 원래 우리의 마음이 염려를 내는 곳이 아니라 하나님을 믿는 믿음 안에서 평안을 내는 곳이었다는 것입니다. 어떻게 회복할 수 있을까요? 어떻게 우리는 죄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을까요? 우리가 오늘 사는 삶에서 모든 죄의 문제를 어떻게 해결해낼 수 있을까요? 여러분, 죄의 시궁창인 우리 마음에 염치가 없지만 우리가 계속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붙들어야 됩니다. 예수님을 우리 마음의 주인으로 초청하고 그 보혈로 우리의 방을 청소해야 됩니다. 계속 청소해서 시궁창에서 깨끗한 집으로, 계속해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생명의 좌소로 거듭날 수 있도록 우리 자신을 계속 예수 그리스도 앞에 갖다 놓아야 됩니다. 주 예수를 믿어 하나님을 아버지로 고백하며 매 순간 성령의 인도를 받는 여러분들에게 한번 질문 드립니다. 지금 여러분들의 마음은 죄의 시궁창입니까? 아니면 아름다운 생명의 좌소입니까? 다시 말해 여러분들의 마음은 지금 염려가 나오고 있습니까? 아니면 하나님의 평강이 나오고 있습니까? 하나님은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 어떠한 상황에 있더라도 모든 지각에 뛰어나신 하나님을 믿는 믿음을 갖고 오늘 평강을 얻으시기를 하나님께서는 여러분들에게 도전하고 계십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 하나님의 평강 안에서 무엇을 해야 될까요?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뭘까요? 여러분들의 문제는 사실 어떻게 보면 대부분이 여러분들이 할 수 없는 것들일 겁니다. 여러분들이 힘으로 어찌 안 되는 것들일 겁니다. 그러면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뭘까요? 지금 우리가 해야 될 건 뭘까요? 6절의 나머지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세요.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라고 명령형으로 우리에게 강하게 말씀하신 이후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다만, 그러니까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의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우리 원어적으로 보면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이 말은 사실 하나님께서 아시게 하라, 하나님으로 하여금 아시게 하라, 이런 뜻입니다. 자, 이것을 좀 제가 여러분들이 보기 쉽게 지금 제가 뭐 빨간색, 파란색 이렇게 정리를 해놨는데 좀 보기 쉽게 정리를 했습니다. 이렇게 됩니다. 오직 너희 구할 것을 하나님께서 아시게 하라.
어떻게 해요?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감사함으로. 자, 이렇게 한번 가정해 보시죠. 하나님께서 아시게 해야 된답니다. 이렇게 가정해 보시죠. 물론 그렇진 않지만, 사실이 아닙니다만, 하나님이 여러분들의 기도 제목을 지금, 그리고 여러분들의 사정을 지금 전혀 모르신다고 가정해 보십시오. 얼마나 큰일입니까? 빨리 아시게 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여기서 하나님께서 아시게 하라는 뜻은 무엇보다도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감사함으로 하나님께서 아시게 하라는 뜻은 사실 이 말입니다. 당신의 염려를 구체적으로 기도하라, 이 뜻입니다. 구체적으로. 자, 그렇다면 하나님께 구체적으로 기도한다는 것은 무슨 뜻일까요? 그리고 어떤 유익이 있을까요? 우리 탁월한 설교가 맥스 루케이도는 하나님께 구체적으로 기도하는 것에 대한 세 가지 유익을 우리에게 소개하였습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들에게 이 세 가지 유익을 차근차근 하나씩 소개하면서 오늘 우리가 구체적으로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 이렇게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신다는 것을 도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다 같이 한번 보도록 할까요? 자, 한번 읽겠습니다. 구체적인 기도는 첫 번째 부분부터 읽어보시면 됩니다. 시작! 구체적인 기도는 진지한 기도입니다. 자, 제가 만약 여러분께 언제 댁에 한번 찾아가도 될까요? 이렇게 묻는다면 여러분들은 별로 진지하게 생각하지 않으실 겁니다. 반면 제가 이렇게 질문한다면 어떨까요? 오늘 수요 예배가 마치고 제가 댁에 한번 찾아가도 될까요? 제 직장에서 문제가 좀 생겼습니다. 그래서 당신의 조언이 좀 필요합니다. 제가 이렇게 말한다면 여러분들은 지금 제가 진지하다는 것을 단번에 눈치채실 겁니다. 자, 우리가 구체적으로 기도할 때 하나님은 우리가 고민하는 염려가 진지한 것임을 아십니다. 자, 여러분, 히스기야에게 큰 염려가 생겼습니다. 아주 잔악하기로 소문난 앗수르 왕, 이 산헤립이 18만 5천 명의 군사를 이끌고 예루살렘 성을 에워쌌습니다. 완벽하게 고립시켰습니다. 밀봉했습니다. 그리고 간신 랍사게라는 사람을 보내서, 이름도 아주 간신스럽죠. 랍사게를 보내가지고 히스기야 왕과 백성 사이를 이간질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과 그 백성들 사이를 이간질합니다. 이런 내용입니다. 너희 하나님이 위대하다고? 아니야. 산헤립보다 훨씬 더 떨어져. 산헤립이 훨씬 위대해 하면서 이런 망언들, 비방들을 막 내뱉습니다. 그 말 같지도 않은 비방을 고스란히 편지로 받아든 히스기야는 어떤 결정을 했을까요? 이건 뭔가 입에 담기도 힘들죠. 근데 아주 구체적으로 이루고 싶죠. 그래서 히스기야는 이렇게 합니다. 히스기야가 사자의 손에서 편지를 받아보고 여호와의 성전에 올라가서 히스기야가 그 편지를 여호와 앞에 펴놓고 폈습니다. 그냥.
그리고 그 앞에서 히스기야가 기도하여 이르되, 그룹들, 그러니까 천사들 위에 계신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는 천하 만국의 홀로 하나님이시라. 주께서 천지를 만드셨습니다. 하나님 위대하십니다. 그 다음 뭐라고 하냐면, 여호와여 귀를 기울여 들으소서, 여호와여 눈을 떠서 보시옵소서, 산헤립이 살아계신 하나님을 비방하러 보낸 이 말들을 들으시옵소서. 읽어보십시오, 하나님. 그러니까 지금 히스기야는 무엇을 시도하고 있냐면, 이게 자기의 문제, 자기의 염려가 아니라는 것을 시도하고 있습니다. 뭐냐면 이 문제는, 내 인생에 있는 이 문제는 하나님의 문제입니다. 하나님의 일입니다라고 히스기야는 자기의 문제를, 과제를 분리해서 하나님께 던져버립니다. 그리고 뭐라고 소원하냐면, 우리 하나님 여호와여 원하건대 이제 우리는 그의 손에서 구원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 구원을 요청합니다. 그래서 그도, 이 모든 사람들도 하나님이 여호와인 줄 알겠습니다라고 고백을 합니다. 자, 히스기야는 그렇게 하나님께 자기의 문제를 진지하게 구체적으로 올려드립니다. 자, 하나님이 어떻게 하셨을까요? 여러분, 하나님은 히스기야의 진지한 기도, 그 태도를 받으시고, 그 뒤이어 여러분들께서 읽어보시면, 성경의 내용을 읽어보시면 알겠지만, 하나님은 그 하찮은 산헤립을 비웃으십니다. 비웃는 내용이 먼저 나오고요. 그리고 그 밤에 천사 단 한 명, 단 한 명을 보내셔서 18만 5천 명을 송장으로 만드십니다. 그리고 산헤립은 기겁해서 도망가죠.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우리가 하나님은 우리가 구체적으로 기도하면 우리의 염려가 진지한 것임을 아시고 진지하게 반응하십니다. 자, 두 번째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체적인 기도의 유익에 대해서 시작. 구체적인 기도는 하나님의 일하심을 볼 수 있는 기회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구체적으로 기도하면 할수록 응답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고, 이때 우리의 믿음이 자랍니다. 여러분 창세기를 보시면요, 아브라함의 종 엘리에셀의 놀라운 기도가 나오거든요. 근데 저는 이처럼 구체적으로 기도하는 것을 또 많이 볼 수가 없는 것 같아요. 자, 그는 자신의 주인인 아브라함에게 한 가지 심부름을 받습니다. 바로 아브라함의 고향에 가서 아브라함의 아들 이삭의 아내를 구해오라는 어떻게 보면 미션입니다. 여러분 이것만 봐도 아브라함이 그 종을 얼마나 신뢰했는지 우리가 엿볼 수 있어요. 종이 어떻게 자신의 주인의 아들의 처를 구할 수 있겠습니까? 충분히 염려가 되는 상황 아닙니까? 저는 엘리에셀이 가는 내내 너무 걱정을 했을 것 같아요. 아, 이거 어떡하지? 누굴 데려간들 만족하실까? 여러 가지 생각이 교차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이 삶의 어려운 문제를 만난 이 엘리에셀 이 종은 이 문제 앞에서 하나님께 아주 아주 구체적으로, 그리고 자신이 받을 말까지 하나님께 구하면서 구체적으로 기도합니다. 이렇게 기도합니다. 그가 이르되 우리 주인 아브라함의 하나님 여호와여, 원하건대 오늘 나에게 순조롭게 만나게 하사 내 주인 아브라함에게 은혜를 베푸소서. 자기의 기도가 아니고 아브라함의 기도로 지금 올려드리고 있죠. 성중 사람들의 딸들이 물을 기르러 나오겠사오니 내가 물을 곁에 서 있다, 우물 곁에 서 있다가 한 소녀에게 이르기를 청하건대 너는 물동이를 기울여 내게로 마시게 하라 하리니, 그의 대답이 마시라 내가 당신의 낙타에게도 마시게 하리라 하면, 이 대답을 하면 그는 주께서 주의 종 이삭을 위하여 정하신 자라. 그로 말미암아 주께서 내 주인의 은혜롭게 베푸심을 내가 알겠나이다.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내가 물 좀 달라고 할 건데 그 물 좀 달라고 할 때 내 옆에 낙타까지, 제가 낙타까지 제가 마시게 하겠습니다 하고 더 자비를 베푸는 여자가 있으면 그 여자가 바로 이삭의 아내가 되겠습니다. 하나님 그렇게 인도해 주십시오 라고 구체적으로 기도합니다. 자, 엘리에셀은 자신의 임무를 성공적으로 해내기 위해서 하나님의 도움을 구했습니다. 그리고 15절에 그 뒤이어 나오는 장에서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기록하죠? 그 말을 마치기도 전에, 우리의 기도가 끝나기도 전에, 우리의 기도가 끝나기도 전에 리브가가 물동이를 어깨에 메고 나왔으니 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성경을 보면 알겠지만 리브가가 정한 대답을 했고 종은 응답을 받았고 그 종은 하나님의 일하심을 눈으로 보았습니다. 여러분, 구체적인 기도는요, 염려 대신에 하나님의 일하심을 볼 수 있는 기회입니다. 아멘. 우리 세 번째입니다. 우리 마지막이죠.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구체적인 기도는 짐을 가볍게 합니다. 아멘. 여러분, 염려가 있을 때에 우리가 구체적으로 기도하면 우리의 짐이 가벼워집니다. 예를 들어 가나안 혼인잔치 때에 마리아가 예수님께 구체적으로 상의하죠. 뭐라고 하죠? 저들에게 포도주가 없다. 이렇게 상의합니다. 또 예수님의 이야기 등을 보면 등장하는 가난한 사람은 이렇게 구체적으로 얘기합니다. 벗이여 떡 세 덩이를 내게 구워달라. 아주 구체적으로 세 덩이를 달라. 우리도 하나님께 얼마를 달라 이렇게 기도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외쳤던 그 맹인은 내가 너에게 무엇을 해주기 원하느냐 물었을 때 아주 구체적이고 아주 단명하게 이렇게 얘기하죠. 내가 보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모두 구체적으로 기도할 때 자신의 짐이 가벼워지는 것을 경험하는 성경의 기록들입니다.
여러분, 염려를 말로 표현할 수 있으면 그 짐은 한결 한결 가벼워질 겁니다. 예를 들어 볼까요? 주님, 내일 있을 회의를 도와주세요. 이렇게 기도하는 것과 구체적으로 기도하는 것은 다릅니다. 주님, 제가 내일 2시에 상사와 회의를 합니다. 저는 그분이 무섭고 긴장도 됩니다. 오늘 밤 숙면을 취할 수 있게 해주시고 제 마음의 평안을 주셔서 그 상사가 저를 부드럽게 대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십시오. 그리고 그 상사에게 관대한 마음을 허락해 주시고 우리 모든 회의가 하나님께 영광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십시오. 우리가 이렇게 기도할 때 우리의 염려는 매우 가벼워지고 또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것을 기대할 수 있는 기대로 바뀔 수 있습니다. 자, 오늘 말씀을 한번 정리하겠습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들에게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라 이 말씀을 가지고 여러분들에게 도전하였습니다. 자, 우리 이 말씀을 제가 읽어드리면, 제가 번역을 다르게 한 버전으로 읽어드리면 우리가 이런 말씀을 보았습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라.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시게 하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아멘. 우리 이때에 우리가 오직 할 수 있는 것은 구체적으로 기도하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우리 한번 생각해 볼까요? 한번 상기해 볼까요? 첫째, 구체적인 기도는 진지한 기도입니다. 두 번째, 구체적인 기도는 하나님의 일하심을 볼 수 있는 기회입니다. 세 번째, 구체적인 기도는 우리의 짐을 가볍게 합니다. 사랑하는 주의 성도 여러분, 오늘 어떤 기도 제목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이 자리에 나오셨습니까? 제가 한 청년과 함께 같이 대화를 하면서 이런 이야기를 나눈 적이 있습니다. 그 청년이 이렇게 얘기하더군요. 예전에 있었던 교회에서 자기가 그 교회를 그만두고 우리 교회로 옮겨야겠다 강력하게 결심했던 이유 중에 하나가 자기가 근심하고 있고 어려워하고 있는 그 중에 그 교회 수요 예배를 아주 오랜만에 참석을 했는데 그때 그 설교, 선포된 설교가 정말 자기가 마음을 다해서 그렇게 끙끙 앓면서 왔던 것과 다르게 그 말씀의 선포가 그 목사님과 앞에 계신 장로님과 싸움을 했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면서 우리 교회 와야겠다고 자기가 결심을 했다고 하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제가 이 설교를 준비하면서 어떤 생각을 했냐면, 여러분들은 어떤 마음으로 여기 오셨을까? 여러분들은 어떤 마음을 가지고 어떤 기도 제목을 가지고 이 자리에 앉아서 간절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엎드리고 계실까? 여러분들이 무엇을 들어야 될까? 제가 그런 고민이 많았습니다. 여러분들의 자녀가 수능을 앞두고 있습니까? 병원에서 수술을 앞두고 있습니까? 경제적인 문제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어려워하고 있습니까? 혹은 가정의 갈등 가운데 또 자녀의 문제 때문에 정말로 힘들게 이 시간을 보내고 계십니까?
하나님 아버지께서 저에게 말씀하셨듯이 여러분들에게 오늘 똑같이 말씀해 주실 것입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아라. 내가 너의 아버지다. 여러분, 아무것도 염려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염려 대신에 평안을 구하시길 바랍니다. 모든 지각에 뛰어나신 하나님의 그 평안이 지금 저와 여러분들의 이 공간 가운데 강하게 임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